아, 얘 오늘 왜 이렇게 빨라? 근데 뭔가 연기 오이 골라주는 거야? <laughs> 짠, 쟁반짜장. 두두.
응, 조심해.
오늘 짜장면이 다 불어터져서 와서 못 먹었어요. 아까워. 엥? 뚜껑이 덮일까? 엄청 많이 남았네. 아, 깜짝이야.
빨리 봐봐.
싫어!
빨리.
싫다고. 나 머리 말릴 거야. 근데 인터넷에서 시켰어?
응.
그러다가 누구 훔쳐가면 어떡해?
내 거야, 그거.
왜 내 것만 샀어, 미안하게.
많이 뭐 써보고 괜찮은 거 같지?
내가 바보면 너는 진짜 혜성이야.
너 진짜 바보야?
너는 진짜 해저 5,000m 사는 멍게보다 못생긴 멍게야.
너 나 못생겼다 그랬냐 너?
어?
돼지야?
아파.
야, 니가 때리고 아프면 어떡하냐?
어쩌라고! 보다가 6회까지 보다가 역전 나가길래 안 봤어.
응. 응.
근데 그 다음에 잠깐 돌리니까 이기고 있는 것 같던데? 모르겠다 어떻게 되는지.
너무 이쁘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거든? 짠. 고랑 시고. 그거보다 더 안쪽은 안 되겠지?
안 들어가. 그때도 안 들어갔어.
짠, 짠, thank you. 엄마! 에어팟의 필요성입니다.
안 나와요.
야, 술 먹을 배 남겨놔.
어. 아, 또 배부르면 술 안 들어간다고?
야, 니네 소주 먹어. 저기다 찍어놓고.
지금요?
어.
<laughs> 어.
저 영준이 오빠 봤대요?
아니, 그런 얘기 안 했는데?
그래요?
응.
꿈 꿨나?
우리 영준이 가끔씩 봐.
어, 그러니까 어떻게 봐요?
2시에 애들 태워다 줄 때 니네 거기 들어가는 데 있지.
응. 아.
자연식당에서 거기 들어가는 입구 있잖아. 거기서.
아.
효연이가 저기 정현이 언니 남자친구 영준이 오빠 아니에요?
<laughs> 영준이 이름 개길어.
진짜 맨날. 과일 안주를 시켰는데 마른 안주까지 같이 나오는. <laughs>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시켰어.
나 마늘 안주가 너무 좋다.
나 초고.
초보가 뭐야?
촉촉한 오징어. 언니, 우리도 촉촉한 오징어 팔아요.
해.
몇
제가 하라고요?
그 아니 사우나.
이거 양주인데?
<laughs> 어, 그니까.
그치? 야, 한이는?
환희 여수 있지.
한이는
환희야, 보고 있니? <laughs> 언니 주세요.
아니 니네 먹어.
저 게장 못 먹는데요.
야, 잘 먹는다잖아.
사연이는 게장이요.
비싼 거야.
언니 많이 주세요.
뭐랑
진수 성찬 데스?
어떻게 그만 그래야겠다 했는데.
진짜 그냥 갑분싸였어.
졸부듯이 먹게.
졸지에 부자.
응. 근데 꿈에서 진짜 이상한 거 보는데.
무슨 꿈?
개꿈 개꿈. 구경만 하고 있는 거야.
응.
아무것도 안 하고.
우리 어딜 가고 있죠?
아이스크림 사러요.
아이스크림 왜 사러 가죠? 지금 돼지인가요? 밥 먹고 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까?
갈게요.
<laughs> 아 추워. 2+1. <laughs> 먹자. 나 먹을래.
추워, 들어가서 먹어.
왜?
감기 걸려, 들어가서 먹어.
왜? 왜 가?
너 안 줄 거야.
왜? 현실을까봐 들어주는 게?
맛있다.
이것이 행복. 잘 자.